안녕하세요. 허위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세아입니다. 수입 고급 세단의 대명사 하면 뭐니뭐니 해도 S클래스죠. 바로 보시죠. 벤츠 에스 삼오공 디 포매틱입니다. 자, 전면입니다. 우선 색상은 다이아몬드 화이트인데요. 이름처럼 정말 반짝반짝한 모습이죠. 이 차량이요, 주행거리가 구만 사천 정도 됐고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오월에 한 십팔 년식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이지만 이쪽 휀더의 단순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하지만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차량이죠. 오늘 세일카뷰 보고 전화했어요 하고 연락 주시면 사 칠천사백구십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휠은 이십 인치 휠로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 보시면 엔카 진단 무사고 확인도. 자, 뒤쪽으로 넘어갈게요. 칠천사백오십만 원. 아, 아, 구십.
칠천사백오십이요? 어, 사십만 원 깎아줄 뻔했어.
<laughs> 직렬 육 기통 디젤 이천구백이십오 씨씨 사륜구동 최고 출력 이백팔십육, 최대 토크 육십일 점 이, 연비 십이 점 사입니다. 자, 이렇게 후면 넘어왔는데 역시 S클래스답게 굉장히 크죠. 하지만 크다고 막 퍼져 보이고 못생긴 게 아니라 굉장히 세련되고 화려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곳곳에 크롬으로 마무리가 쫙 돼 있어서 깔끔한 느낌까지 주고 있죠. 자, 이렇게 가서 짠! 슉! 짠! 자, 트렁크 들어올게요. 자, 이렇게 트렁크에 들어왔는데 확실히 넓죠. 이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이렇게 들어왔는데도 이 앞뒤로 굉장히 여유롭다고 느껴질 만큼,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요 깊이도 굉장히 깊죠. 사실 요쯤에서 끝났어야 됐는데 더 깊게 조금이라도 파놓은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곳곳에 유선형으로 쫙 돼 있어서 굉장히 유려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런 시트도 브라운으로 탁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이렇게 전동 시트 물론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통풍 열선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요 버메스터 요 스피커 보이죠?
왜 메모리 시트는 얘기도 안 해줘?
어머! 메모리 시트요. 자, 그리고 이 계기판도 보면요, 이렇게 일자로 쫙 이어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시원하게 보이죠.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화면 보시면 이렇게 하면은 surround view 잘 나오고 있고요. 또 이렇게 돌리면서 좀 더 세세한 부분도 큼지막하게 볼 수 있습니다. Dynamic selection, 주행 모드 들어가면 에코, 컴포트, 스포츠, 수동 이렇게 네 가지 모드 준비되어 있고요. 보조장치 또 보면은 이에스피, 교통표지판 어시스트, 카메라 주차 어시스트, active brake assist, 주의 어시스트, 차선 이탈 어시스트, 사각지대 어시스트 이렇게 다양한 어시스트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요, 차체 높이를 이렇게 높였다 내렸다 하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역시 준비되어 있습니다. 벤츠요? 뭐 딱히 좋은 차는 아니고 S클이야. 자, 이렇게 뒷좌석 넘어왔는데요. 밑쪽에 보시면 에어 벤트 이렇게 준비돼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도 내 맘대로 에어 벤트가 여기에도 하나 더 들어가 있어서 뒷자리에서도 굉장히 상쾌하게. 그리고요, 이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올리면 요 위에 선루프 딱 닫아지고요. 또 이쪽에 이렇게 올리면요, 뒷좌석 sunshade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서 쫙 올리면은 한 번 더 딱 올려주면은 요렇게. 그리고 밑쪽에 보시면 여기도 역시 버메스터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Armrest 이렇게 내리면요, 이쪽에 스키뚜로 준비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컵홀더도 이렇게 이쪽에도 공간 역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이소픽스도 준비되어 있어서 아이들과도 안전하게 운행 즐기실 수 있습니다. 끝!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세일카의 링크 또는 공일공 팔오팔삼 삼삼삼이 저희 세일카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좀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세일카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가격에 대차 가능합니다. 리스 또한 가능합니다. 이 차량 외에도 더 많은 차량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세아였습니다. 안녕! 최초 등록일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이고요. 십팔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사천칠백사 킬로미터고 세일카뷰 판매 가격은 칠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용도 이력 없습니다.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입니다.